안녕하세요. 파란중 정보 채널입니다. 경기가 좋아질지 나빠질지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경제 흐름을 예측하는 두 가지 핵심 지표 피엠아이와 씨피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엠아이는 구매관리자 지수입니다. 피엠아이는 기업의 구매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경기 상황을 조사하여 산출하는 지표입니다. 피엠아이가 의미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오십 이상이면 경기 확장, 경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의미고 오십 이하이면 경기 수축, 즉 경제활동이 둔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피엠아이는 제조업 피엠아이와 서비스업 피엠아이로 나뉘는데 특히 제조업 피엠아이는 경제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CPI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씨피아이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제품과 서비스의 평균 가격 변화를 측정하는 대표적인 물가 지표입니다. 씨피아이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일반 씨피아이는 식료품과 에너지를 포함한 물가 변동, 근원 씨피아이는 변동성이 큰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물가 변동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씨피아이가 오르거나 내리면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씨피아이가 상승하면 물가가 상승하며 이로 인해 연준에서 금리 인상 가능성이 증가하죠. 씨피아이가 하락하면 물가가 둔화되고 금리 인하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특히 근원 씨피아이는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입니다. 피엠아이와 씨피아이는 개별적으로도 중요하지만 함께 분석하면 더 의미 있는 경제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피엠아이와 씨피아이가 동시에 상승하면 안정적 건강한 경제 성장이 예상되며 피엠아이가 하락하고 씨피아이가 상승하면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 있습니다. 즉 피엠아이가 낮고 씨피아이가 높으면 경제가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반대로 피엠아이가 높고 씨피아이가 낮으면 이상적인 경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엠아이는 경기의 방향을, 씨피아이는 물가 수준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경제 흐름을 예측하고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